저는 물러남이면서 쫓겨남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사실은 강퇴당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퇴의 본질은 혁신위원장으로서 혁신하고자 하는 그 힘과 이것을 거부하는 그 힘의 어떤 충돌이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이제 제가 혁신위원장이 됐으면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 정당도 사람 사는 곳이라서 그냥 쌍권을 찝어서 저 사람들을 출당시켜야 한다고 얘기하면 그건 혁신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분들을 지정하려면 우선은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분들이 책임지는 것이 좋겠다 정도로 얘기를 하고, 혁신위원회가 출발을 하면 그때 따로 찾아뵙고 우리 당을 위해서 무소속으로 잠시 계셔달라. 그러면 이 어떤 위기를 우리가 같이 건너서 그때 다시 함께 하시자 이렇게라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득을 먼저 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호소를 하지 않고 그냥 사퇴 카드를 내면 어떤 분이 사퇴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좀 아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당대회 나오신다고 하니까 결국은 이제 혁신 경쟁을 함께 해야죠.
예.
그래도 오늘 이제 기자분들과 점심을 같이 했는데 국민의힘에 기사가 없다가 엄청난 붐을 <laughs> 일으켜주셨습니다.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잘 하셨습니다.
예.